대놓고 팩트폭행하면 생기는 일 1단계.
솔비 씨?
네, 안녕하세요.
많이 좀 bulk up 돼서 오셨네요.
살쪘다고 팩폭을 날리는 탁재훈.
아, 좀 커졌어요?
뭐 시합 나가십니까?
아니요, 아니요.
지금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은데?
어디 병원?
머리에 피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게
탁재훈 연속 드립에 황당해하는 솔비.
부상 투혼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진짜 재미없다. 어쩌라고.
철벽방어로 공격을 모두 차단해버리는데
우리 구독자, 시청자분들한테 죄송해요.
왜?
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.
가래 한번 뱉고 할까요 그럼?
얼굴에 뱉어도 돼요?
당한 걸 다시 갚아주는 게 겁나 웃기네요. 99단계.
혜진 씨, 성형수술하는 데 있죠?
네.
갑자기 훅 들어오는 탁재훈.
갑자기요? 어디 한 거 같아요?
담아찌기에는 너무 길지 않을까?
계속 팩폭을 시전하는데
찔리니까 그냥 말하기 어차피 하나, 둘, 셋, 코!
알아서 재미없어. 나랑 같이 얘기할까요? 하나, 둘, 셋, 코! 자, 또 하나, 둘, 셋 하면. <laughs> 민설 씨는 한 대가 없는 것 같은데?
자연산이라고 믿는 탁재훈.
저요?
예. 하나, 둘.
코!
코를 했다고요?
했어요.
어디서 한 건데 그렇게 안 하나?
네?
정말 노빠꾸 탁재훈이네요.